안녕하세요. 땅땅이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에 매각된 물건들에 대한 정리입니다. 그럼 같이 보시지요. 2024 타경의 23851로 서귀포시 법환동의 빌라 물건입니다. 이마트와 서귀포 버스터미널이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하기 편리했던 물건으로 빌라이긴 해도 지하와 1층이 한꺼번에 매각 대상이었습니다. 감정가는 6억 7천만 원가량이었지만 반값 경매 물건이 되었던 이곳은 총 3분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61%가량인 4억 1,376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12571로 남원읍 위미리 주택물건입니다. 참 따숩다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았던 주택으로 토지 면적이 작아서 차고지 증명을 하기 어렵다는 점과 접도된 도로의 너비가 여유롭지 않았던 단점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건은 총 5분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104%인 1억 8,299만 9,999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4 타경의 21756으로 제주시 외도 1동의 아파트 물건입니다. 외도동이라는 생활 편의시설 등의 장점이 있는 물건으로 임장을 가긴 했는데요. 실제 물건을 확인하니 양쪽의 두 건물에 비해서 건물의 노후화가 눈에 딱 들어온다는 점, 그리고 좁은 엘리베이터와 여유 없는 주차 공간으로 인해서 가치를 높이 평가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육지와 더불어 제주에서도 아파트의 낙찰 금액이 낮지 않다는 걸 보여주네요. 입찰은 총 9분이셨고요. 감정금액의 88%가량인 2억 2,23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4 타경의 728로 서귀포시 남원읍의 농지물건입니다. 세필지의 토지 면적은 473평으로 계단 모양의 농지였는데요. 현황은 1601번지의 하천에도 접해 있지만 지적도상 1599-10번으로만 접도되어 있는 토지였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예전엔 1601로 도로지정 심의를 받아서 건축 허가가 이루어졌던 적이 있었기에 새로운 허가 가능성도 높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물건은 5차까지 떨어졌었고요. 총 5분 입찰하셔서 감정금액의 31%가량인 3억 1,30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31558이며 물건번호 2번으로 제주시 연동의 근린상가입니다. 제주 시내권에서도 무척 유명한 메종글래드 호텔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인데요. 근린상가와 숙박시설로 지금 40개가 넘었던 물건들이 매각에 올라왔었고 아직도 진행 중이기도 합니다.
그중 이번에 매각된 102호 근린상가는 감정가가 13억가량이었고 또 3억까지 내려왔기에 늦은 밤 살펴보러 가긴 했는데요. 상가가 지하 통풍구로 보이는 구조물로 인해서 앞이 가려 가치를 높이 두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런데요, 두 명이 입찰했던 이 물건에 차순위와 작지 않은 차이로 4억 5,727만 원에 매각되었네요. 2024 타경의 4560이며 물건번호 1번과 2번으로 한림읍 귀덕리의 주택물건입니다. 제주 서쪽 바다를 영구 조망할 수 있는 위치의 신축 건물 두 채로 감정평가 당시에는 마감이 채 되지 않은 상태로 보였는데요. 더불어 경매가 진행 중이었음에도 1번 물건에는 전입자가 들어오기도 했던 물건은 동일한 낙찰자가 5억 4,500만 원에 동일한 금액으로 매입하셨습니다. 2024 타경의 667이며 제주시 연동의 오피스텔 물건입니다. 오피스텔이지만 사실 건물의 위치로 인해서 가치가 낮지 않은 물건이기도 했습니다. 예상보다 낮은 금액에 낙찰이 되어서 의아하기도 했는데요. 알고 보니 보증금 실수가 있으셨더라고요. 최고가 매수인이 원래 따로 계셨고요. 보증금이 3,003만 원이어야 하나 딱 3천만 원만 제출되다 보니 3만 원이 부족해서 원래는 차순위였던 분이 최고가 매수인이 된 사례입니다. 사실 이런 상황이 예상보다는 자주 일어나기 때문에 입찰 시 꼼꼼하게 확인하신 후 맘 아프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낙찰 물건에 대한 정보는 많지 않았는데요. 반면에 2월에는 정말 많은 물건들이 쏟아져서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정신없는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더불어 3월부터 시작하는 땅땅이의 실전경매 기초반과 실전반에 대한 수강이 2월 중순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지드릴 예정입니다. 꾸준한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땅땅이었습니다.